예, 오늘 이 구절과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어, 먼저 구 절에 보니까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라고 말해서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요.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그저 그냥 젊은이들을 뭐 일차적으로 의미하겠지만 여기에 또 뭔가 이렇게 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게 뭐냐면요, 청년이라고 하면은 어떤 시기냐라고 할 수 있냐면 가장 혈기가 왕성한 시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죄를 많이 지을 수 있는 시기다. 자기 고집이 제일 세잖아요. 그렇죠? 청년만 되면요, 자기가 다 아는 줄 알죠. 어, 저도 그랬었고, 근데 지금 지나보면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는 척 되게 많이 하는 시절이 청년 시절이잖아요. 굉장히 어, 이렇게 좀 사실은 어, 고집도 강하고 또 교만해질 수 있고 범죄하기 쉬운 가장 어, 그런 때, 혈기왕성한 때, 죄성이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할 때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그 위대한 철학 선생이었다라고 불리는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자신의 어떤 그 아주 심각하고도 아주 뭐랄까요, 권위 있는 윤리 강론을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그들에게 주지시키는 것과 관련해서요, 절망감을 느꼈다 그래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젊은이들에게 어떤 그런 윤리교육을 할 때에 참 안 된다라고 이렇게 절망을 했다는 것이죠. 그게 왜 그러냐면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경솔하고 어리석고 고집스럽고 매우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하더라라고 하는 것이, 이게 청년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 청년이 무엇을 하고 하는 것은 그냥 젊은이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꺾이지 못하는 고집들, 아집들, 죄성들, 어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은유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래, 그렇기 때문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성경이 지금 말하고 있지요. 이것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결국은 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주도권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청년의 혈기와 높아진 마음들, 뭐 자존감, 에고, 어떤 뭐랄까요, 자기 사랑, 이런 것이 주도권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나를 통제하고 나를 절제하고 내 혈기를 죽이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혈기가 주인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을 가진 주인이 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그게 결국은 나의 주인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의 혈기, 능력, 청년들의 지혜, 지위, 재력, 과연 이것들이 내 삶을 움직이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가는 주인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변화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고 우리 삶의 주도권을 갖는 순간 우리 안에 바뀌어지는 게 있고 변화되어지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삶의 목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순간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의 목적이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바뀌기 전에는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게 되면 끽해봐야 행복, 돈, 사랑, 명예 이런 게 목적이 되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주인이 되면 우리의 목적이 바뀌어지는데 뭘로 바뀌냐면 깨끗게 되는 것이 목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청년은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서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가 있어요. 순전하다, 순결하다, 온전하다. 온전하다. 여러분, 온전이라는 것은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온전한 예물을 원하시죠. 온전한 제사를 원하시죠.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영적 제사의 제물이라고 한다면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제물이 되어야 됩니까? 온전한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온전한 삶을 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삶의 주인이 되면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함이라고 하는 목적으로 삶의 목적이 변한다는 거예요. 행복 추구가 아니고요, 돈 추구가 아니고 이보다 더 중요한 삶의 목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하게 되는 것. 이러한 목적이 우리 안에 세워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전에 찬양을 부르는데 제가요, 그 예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찬양을 부르는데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 찬양 불렀잖아요. 내 일생 소원은 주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길 원합니다. 되게 많이 부르는 찬양인데 이 찬양을 오늘 오전에 부르는데요, 지금 의미가 좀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이, 이 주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가사가요, 저에게 어떠한 새로운 해석으로 다가왔냐면 더욱 주님 닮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이게 갑자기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일생 소원은 주 찬양하면서 주님 더 닮기 원합니다. 이, 이렇게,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니까요. 내 꿈에도 소원이 숨질 때 되도록 내 소원이 뭐냐? 주께 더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더 닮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요, 이 세상에는요, 구조적으로 주님을 닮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구조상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내 존재적인 구조가 때로는 안 될 때가 있어요. 때로는 내 생각의 구조, 가정이라는 구조, 교회라는 구조, 사회의 어떤 그 메커니즘 자체가 주님을 닮지 못하게 하는 구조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때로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우리의 목적은 어때요? 온전하게 되길 원하는데, 주님 닮기를 원하는데 구조적으로 어떻게 될 수 없는 이 상황 앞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 더 나아가고 싶습니다. 더 주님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면 이러한 목적이 우리 안에 새롭게 생겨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을 다 내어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변화된 목적을 가지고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위하여 싸우고 헌신하고 일하고 달리고 날아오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세요? 아직까지 세상적 목적을 갖고 있다면 내 삶의 주도권이 아직 나라는 거겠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 닮기 원하고 정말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 나라가 나의 삶의 목적이 된다면 주님의 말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십 절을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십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십구 편 십 절 펴신 분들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십 절은요, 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온전케 되는 방법이 뭐냐? 이 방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좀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게 첫 번째로 전심이라는 거예요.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전심이다. 전심을 히브리어 원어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모든 가슴이에요.
이게 이 마음이라고도 번역이 됐지만 사실 이게 레브, 가슴이거든요. 립이 뭐예요? 립. 갈비잖아요, 갈비. 그러니까 레브의 같은 어원인데 이 가슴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생각이라고도 이게 번역이 되기도 하고요. 정서 또 마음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사실은 그 의미가 뭐냐면 중심을 말하는 거예요. 중심. 갈비는 중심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 전부의 중심을 가지고 주를 찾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느냐? 무엇을 드리라고요? 중심을 드리라고요. 중심을. 그걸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심을 드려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언젠가 도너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린 적 있죠? 도너츠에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중심이 뚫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빵을 굽는데요. 가운데가 잘 익으면 겉에가 타고요. 겉에가 잘 익으면 가운데가 덜 익고 하여튼 뭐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해서 가운데 구멍을 뽕 내가지고 빵을 구웠더니 전체가 다 잘 익었대요. 이게, 이게 도넛이 뭐 유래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이렇게 적용해 본다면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면 삶의 전체가 깨끗하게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느 하나 들리는 데 없이, 어느 하나 탄 데 없이 온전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중심을 주 앞에 드려야 된다라는 것. 이것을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전심, 중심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중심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중심으로, 전심으로 주를 뭐하래요? 찾았사오니 찾으래요. 주님을 찾으래요. 찾다라고 하는 말을 또 찾아봤어요. 차, 찾다라는 찾아봤더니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주 가다라는 의미가 있대요. 자주 가다. 하나님을 찾다, 중심을 내서 주님을 찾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주 가라는 거예요. 자주 가래요, 자주. 따라서 지금 현재 문맥을, 문맥을 통해서 볼 때에 전심으로 중심으로 주님을 찾는다는 말은 두 가지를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전심으로 주의 말씀을 자주 보았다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니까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보라라고 하는 적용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전심으로 주님의 성전에 가서 예배해라 라고 하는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시는 자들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라고요? 중심을 가지고 말씀을 자꾸 들여다보고 자주 하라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주 성전에 가서, 오늘 교회에 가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온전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주 하라는 거예요. 자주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반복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반복이. 반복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하늘이도 이제 숫자 공부도 하고 하진이 하리도 이제 뭐 조금씩 이제 숫자 공부를 하는데요. 반복을 자꾸 시키거든요. 바둑판 딱 그려놓고서는 그 바둑판 있잖아요. 그려놓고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십. 야, 끝까지 써. 열 번 이상 반복시키고 기역, 니은 반복해. 이 반복이 능력이잖아요. 이렇게 계속 훈련을 시킨다. 그래서 한 번씩 심심할 때는 따라해. 반복이 <laughs> 능력이다. 그러면 애들이 반복이 <laughs> 능력이다. 구호를 막 제창을 하고 있어요. 반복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고 음악도 마찬가지죠. 계속 해야 돼요. 계속 해야 실력이 늘어요. 그래 하다 보면 늘어요. 제가 예전에 기타를 혼자 이제 집에서 연습할 때 참 이상한 걸 느꼈어요. 계속 반복하는 실력이 안 늘어요. F 코드라고 되게 어렵게 잡는 코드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안 잡혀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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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날 며칠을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그날 아침에 딱 되는 거예요. 연습을 막 할 때는 그때는 안 돼요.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몸에 배 있어서 그 다음날 딱 잡히는 거예요. 반복했더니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반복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스 계속 연습해야 되고요. 슛 계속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어릴 때 슬램덩크라는 만화가 있었어요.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본 만화인데 슬램덩크, 농구를 주제로 한 만화였습니다. 거기서 초짜 농구 이제 선수가 있었는데 강백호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어요. 초짜니까 슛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강백호에게 훈련을 시키는데요. 슛을 몇 개를 쏘라 그러냐면 만 개를 쏘라 그래요. 만 개. 만 개를 쐈더니 나중에는 잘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요? 잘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꾸 반복해야 돼요. 기도도요, 반복해야 돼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어떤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이 있었는데 누가 그 후배가 물어봤대요. 목사님, 저 설교 잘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목사님 답이 뭐였는지 아세요? 책 많이 봐라 이게 아니었어요. 설교 할, 일주일에 몇 편에? 한, 한두 편 하는 것 같은데요. 어쩔 때는 두 주에 한 편 하는데요. 그래서 그래. 설교 맨날 해봐. 실력이 늘어. 반복하는 거에 능력이 있음을 이야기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허드슨강의 기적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 새떼들을 만나서요, 양쪽 엔진이 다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회항할 수도 없고 가까운 어디 뭐 비행장에 착륙할 수도 없어서 정말 가까운 그 허드슨, 허드슨 강에 착륙해야만 했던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때까지 그렇게 강에 안전하게 착륙했던 역사가 없었대요. 그런데 그 비행기만은 그 강에 안전하게 착륙을 하게 되어지거든요. 근데 그 비결이 뭐였냐 봤더니 당시 기장이었던 체슬리 설리 설렌버거 이 기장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비행 경력이 이만 시간이 넘는 아주 베테랑이었다는 거예요. 이만 시간이 넘는. 만 시간의 법칙이 있잖아요. 만 시간만 어떤 한 것을 해도 거기 전문가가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은 이만 시간의 비행 경력이 있었대요. 그리고 그와 함께 했던 승무원 도나 덴트 삼십팔 년 경력자, 슐라 데일 삼십 년 경력, 도린 웰시 삼십팔 년 경력 다 베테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이륙하고 착륙하고 이륙하고 착륙하고를 수도 없이 해보았기 때문에 그 강에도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비밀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엔 반복과 양이 이 무시할 수 없는 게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설교할 때 이렇게 보면은 누가 가장 예배 태도가 좋냐? 누군지 아세요? 누군지 아세요? 매일 보시는 분이 예배 태도 제일 좋아요. 새벽에도 보고 수요일도 보고 금요일도 보고 맨날 보시는 분이요, 설교 태도 제일 좋아요. 어쩌다가 오신 분은 설교 태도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별로 안 좋아요. 이상하죠? 어쩌다 보면 막 갈급해서 더 잘 들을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매일 보는 분이 설교 태도가 제일 좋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반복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주 올수록요, 예배 태도가 좋고요. 누가 힘있게 신앙생활 하느냐면 매일 기도하고 매일 예배하고 매일 말씀 듣는 자가 힘있게 능력이 신앙생활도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장로를 세울 때 이런 사람을 세우지 말래요. 어떤 사람을 세우지 말라 그랬냐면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이게 반복된 어떤 그런 지구력이 없는 사람을 세우지 말라는 거죠. 사도행전에도 가룟 유다지의 사도를 세울 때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 조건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야 된다. 갑자기 은혜 막 하다 받아가지고 갑자기 뜨거워져서 이런 사람 말고 항상 전부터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다른 말로 하면 자주 자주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야 된다. 그가 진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전심, 즉 중심으로 주님을 찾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중심으로 자주 말씀 들여다보고 자주 예배하러 다니는 자들이 되라라고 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기도하고요, 예배하고요, 찬양하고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순전한 삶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반복의 능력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리고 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좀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주의 계명에서 내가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상식적이잖아요. 근데 나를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하기를 원하는 것은 믿음은 결국 뭐냐? 구하는 거예요. 믿음은 구하는 거예요. 믿음은 믿는 게 아니고요. 믿음은 사실은 그 믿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오늘 오전에 귀신 들린 자의 그 아버지의 기도가 똑같았잖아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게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은 구하는 것입니다. 순종도 구하는 거예요. 순종하겠습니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주님, 순종하게 해주세요. 겸손하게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거죠. 충성도 구하는 거래요. 충성된 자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기도한 대로 내가 반응해야겠죠. 여러분, 이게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 들린 이야기를 통해 오전에 묵상했던 내용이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혈기가 아니고 내 열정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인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 은혜 없이는 안 돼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 은혜를 통해서 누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게 우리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요. 주님이 일하신다고. 오전에 강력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새 힘, 그런 신앙생활 하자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내 힘이 아니라고요. 내 힘은 닭, 닭만도 못하겠죠. 근데 우리 주님이 힘 주실 때에 독수리의 날개 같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에 보면 네 가지 땅이 나옵니다. 마음밭이죠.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와 옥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잘 적용을 하려고 그러죠. 옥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옥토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옥토가 되려고 그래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은요, 농사짓는 이 농부가요, 농사 씨 뿌리기 전에 뭘 먼저 해요? 그쵸. 옥토를 만들죠. 옥토를 만든다고요. 그냥 막 뿌리는 게 아니고요. 뿌리기 전에 농부가 직접 옥토를 만들어요. 비료를 주고요, 거름을 주고요, 굳은 땅을요, 막 곡괭이로 막, 곡괭이로 하진 않겠지만, 그 기경해가지고 부드럽고 촉촉한 땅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옥토에 씨를 뿌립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능히 만드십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옥토로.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옥토가 될게요 한다고 옥토가 안 돼요. 여전히 돌멩이가 여기 막 이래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주님, 옥토로 만들어 주세요. 구할 때 옥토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세요. 그래서요, 고치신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씨앗을 뿌리신다는 거예요. 이게 농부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구약의 바로 왕이 완악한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 이해가 안 가죠. 근데 분명 하나님이 하셨대요. 하나님 완악하게 하셨대요. 정확히 말하면 그를 변화시켜주지 않으셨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변화를 구하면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약속대로 새 마음을 주시고요, 새 영을 주시고요, 마음의 할례를 허락하시고 의지를 새롭게 하셔서 믿음생활 감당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옥토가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씨앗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기도해야겠지요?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물론 때로는 그렇게 하겠습니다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말한 이후에 주님 도와주세요. 내 이 믿음의 고백을 온전히 이루어주세요. 오늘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가 고백했던 것처럼 믿습니다! 라고 말해놓고서 이 믿음의 고백을 온전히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신앙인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 주도권을 하나님의 말씀에 내어드려라. 내 혈기가 아니고요, 내 고집이 아니고 주의 말씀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뭐가 바뀌어요? 목적이 바뀌죠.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되어지고 깨끗게 되어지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목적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심으로 주를 찾아야 된다 그랬죠. 전심은 레브, 갈비를 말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중심으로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찾는 것은 자주 가야 된다 그랬죠. 자주 자주 반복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기도도 반복하고 말씀 묵상도 반복하고 예배도 반복하고 그럴 때에 온전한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구하는 자들 되길 바랍니다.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은혜 없이는 안 된다는 거죠. 순종도 믿음도 열매도 능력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한 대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농부는 옥토를 만드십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만드셔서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모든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찬양할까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